함께하면 사자도 이긴다. 어머니 장례식장에서 형제들이 서로 얼굴도 안 쳐다봤습니다. 어릴 적 한 입을 덮고 자던 형제, 아버지한테 혼날 때 서로 감싸주던 남매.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? 부모님 돌아가시고 나니 재산 문제로 법정에 섭니다. 아파트 한 채 때문에 오십 년 우애가 하루아침에 무너집니다. 명절에도 서로 피하고 조카 결혼식도 안 갑니다. 탈무드는 이미 수천 년 전에 경고했습니다. 두 형제가 합심하면 사자도 잡지만 서로 싸우면 개에게도 물린다. 부모님 두 분이 평생 모은 재산보다 자식들이 하나 되는 것이 더 큰 유산입니다. 외부의 어려움은 이겨내면서 형제끼리 싸워서 스스로 무너지는 어리석음. 돌아가신 부모님이 하늘에서 가장 속상해 하시는 건 자식들 가난한 게 아니라 자식들끼리 남보다 못하게 지내는 겁니다. 우리 죽고 나면 사이좋게 지내라던 그 말씀, 이제라도 지켜드리면 안 될까요? 먼저 전화 한 통 해보세요. 자존심보다 소중한 건 피붙이입니다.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.